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의 마크모크 우아 프론트 포켓 볼링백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33% 할인된 가격으로 59,800원에 득템할 기회. 엠제이드 가방으로 검색하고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확인해보세요. 4위입니다. 세인트스코트 미아 토트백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세련된 디자인의 이 가방을 47% 할인된 62,000원에 득템할 기회. 엠제이드 가방으로 검색하고 지금 바로 특별한 당신을 위한 가방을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고현정, 한혜진, 이부진 럭셔리 호보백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이태리산 고급 가죽으로 제작된 심플하고 세련된 디자인의 스몰 사이즈 가방입니다. 지금 바로 99% 파격 할인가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고현정, 한혜진, 김남주도 선택한 이태리 명품 가방. 2023년 신상 호보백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고급스러운 브라운 컬러와 심플한 디자인이 당신의 품격을 높여줄 거예요. 1위입니다. 세련된 베이지 컬러의 넉넉한 수납력, 한혜진, 이부진, 김남주, 이지아 등 많은 셀럽들이 선택한 엠제이드가방. 매장 정품 선물 세트와 선물 봉투까지 증정하는 특별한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